안녕하세요. 저는 조정훈입니다. 오늘은 고무줄로 카메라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이거 고무줄 2개면 충분합니다. 일단 검지 손가락이랑 새끼 손가락에 일단 껴줍니다. 이게 준비거든요. 이 손가락으로 이 고무줄이 여기다 이렇게 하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이 고무줄을 여기다 엄지 손가락에 끼우고 여기 새끼 손가락에도 끼웁니다. 이렇게 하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여기서 중간 손가락을 빼고 중간 손가락을 빼면 이런 모양 나오고 이 고무줄을 여기를 빼줍니다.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. 이 모양을 다시 또 요렇게 해주면 카메라가 완성됩니다. 이걸 당기면 카메라가 완성됩니다. 끝!